하나님의 뜻과 계획 찾는 기쁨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항상 기뻐해야 될 이유, 어떤 이유가 있겠습니까? 하나님이 우리 속에 창세기 일 장 이십칠 절 하나님의 형상을 심어 놓으셨기 때문에 이것을 살려내야 하거든요. 우리에게는 이 하나님이 심어 놓으신 형상과 영혼, 사실 이 영적인 힘을 얻으면 모든 것을 이길 수가 있거든요. 영적인 힘이 떨어지면 부유하, 부유하거나 뭐 만족스러운 상황이라도 사실 굉장히 힘들어지는 거죠. 다윗도 내 영혼아 어찌 내 속에서 낙심하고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너는 하나님을 바라보라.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살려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묵상어를 한번 사용해 보세요. 묵상어. 저번에 호흡 강의할 때 묵상어라는 단어를 줬는데 창세기 일 장 삼 절 생명의 빛, 창조의 빛. 저는 아침에 새벽 예배 인도하고 삼십 분 정도 집중 기도하는데 항상 첫 번째가 그겁니다. 빛이, 창조의 빛, 생명의 빛이 내 안에 들어와서 나의 모든 어두움을 다 빛으로 밝혀준다. 이 느낌으로 집중하는데 성령의 충만함이 임하는 그런 확신들이 많이 생기고, 그 다음에 창세기 이 장 칠 절 생기가 내 안에 불어 들어와서 모든 죽은 부분을 다 살린다. 한번 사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을 주셨습니다. 히브리서 사 장 십이 절 말씀은 살아있고 운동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여 우리의 영과 육과 혼과 골수와 및 관절을 찔러 쪼개고 마음의 뜻과 생각을 감찰한다 그랬습니다. 나에게 영혼이 있습니다. 이 자아의식의 실체. 우리 몸은 유한하지만 우리 속에 있는 그 영혼은 무한하거든요. 하나님과 공유할 수 있는 속성, 하나님은 영이시고 우리 속에는 영혼이 있습니다. 소통이 되는. 그래서 그 영혼을 하나님의 말씀은 살리고, 육, 우리 몸, 혼, 지성, 감정, 의지, 또 골수. 굳이 의학책도 아닌데 왜 골수와 관절을 했을까 한번 생각해 보면서 그 한번 찾아봤더니 골수에서 면역세포가 만들어지고 관절에서 성장하거든요. 그러니까 우리의 모든 걸 다 고친다. 하나님 말씀은 마음의 뜻과 생각도 감찰하고 좌우의 날선 검이다. 더러워서 찔러 쪼갠다는 말은 치료한다는 말이거든요. 칼로서. 많은 사람들이 이 답이 없습니다. 안 좋은 일이 생겼는데 여러분 기뻐하는 경우는 참 힘들고, 여기에서 또 어떤 기쁨을 찾아내야 되는가, 이 부분도 참 중요한데 많은 일이 생깁니다, 여러분. 여기에 하나님의 뜻과 계획을 찾는 기쁨을 말하거든요.
시편 오십육 편 사 절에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그 말씀을 찬송하올지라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였은즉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니 혈육을 가진 사람이 내게 어찌하리이까. 제가 말씀 전할 때 많이 인용하는 성경 구절인데 골리앗이, 아니, 다윗이 골리앗의 고향인 블레셋 가드로 숨었습니다. 이 사울이 악신 들려서 죽이려고 하니까 얼마나 급했던지 다윗이 오니까 가드 사람이 알잖아요. 골리앗을 죽인 인물이 여기 들어왔다. 다윗이 얼마나 다급했던지 수염에다가 침을 흘리고 미친 척 했잖아요. 그리하고 나서 한 고백입니다. 내가 하나님을 의지해야 되겠다. 그 말씀을 찬송해야 되겠다. 그래서 하나님을 의지했기 때문에 혈육을 가진 사람이 두렵지 않다. 이 답을 또 다윗이 찾아냈고, 시편 오십칠 편 칠 절에서 십일 절은요, 다윗이 사울의 박해를 피해서 아둘람 굴에 숨었거든요. 이 굴이 얼마나 좁으냐, 앞으로 들어가면 뒤로 나와야 돼요. 폐소 공포증이 있는 어떤 분이 들어갔다가 죽을 뻔했다잖아요. 와, 그 개구멍 속에서 다윗이 뭐라고 고백했냐면, 하나님이여 내 마음이 확정되었고 내 마음이 확정되었사오니 내가 노래하고 내가 찬송하리이다. 내 영광아 깰지어다. 비파야 수금아 깰지어다. 내가 새벽을 깨우리로다. 주여 내가 만민 중에서 주께 감사하오며 문나라 중에서 주를 찬송하리이다. 무릇 주의 인자는 커서 하늘에 미치고 주의 진리는 궁창에 이르나이다. 하나님이여 주는 하늘 위에 높이 들리시며 주의 영광이 온 세계 위에 높아지기를 원하나이다. 이거는 높은 곳에 가서 망망대해를 바라보면서 외쳤던 스케일 높은 고백이 아니라 그 좁은 개구멍에서 전 세계를 아우르는 하나님의 영광을 다윗이 고백할 만큼 기쁨을 찾아낸 거거든요. 여러분, 모든 부분에는 하나님이 말씀으로 주시는 답이 있습니다. 이것을 찾는 사람은 기쁨이 오죠. 만일 여기에 한 분에게 만일 일 년 뒤에 백조를 주겠다, 내 대신 일 년만 감옥살이, 감옥살이 하라, 그러면 얼마나 기쁘겠습니까? 그런 기쁨입니다. 이런 기쁜 마음으로 할 것, 이런 부분을 하면 얼마나 기쁘겠습니까? 그래서 이 기쁨을 바울이 감옥에서 찾아냈거든요. 시대를 움직이는 찬스로 생각한 것입니다. 바울은 너무 기뻤죠. 이런 의미로 바울은 항상 기뻐하라. 여러분, 정말 이 기쁨을 찾아내는 축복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어떤 면에서는 전도가 중요한 거 아닙니다. 이것이 되어야 전도가 되거든요, 여러분. 여러분, 왜 전도가 부담되십니까? 저는 한 주간 생각해 봤다니까요. 왜 전도가 부담되냐? 아, 내 마음에 오늘 꼭 루디아를 만나야 되지 하니까 부담이 되는 거거든요. 오늘 꼭 야손을 만나야 되지. 오늘 내가 가는 현장에 지교의 탄생, 오늘 내가 가는 현장에 눈물 흘리고 영접하면서 다락방문 열리고 그 기준을 두니까 부담이 되는 거거든요. 근데 전도는 그게 아닙니다. 저는 귀 따갑게 듣는 내용이 있습니다. 강상모 목사님도 그랬고, 한, 전도는 하나님의 숨은 계획을 찾아서 끝까지 성령 인도 받는 게 전도예요. 하나님의 답을 찾는 게 전도라니까요. 지난주에도 그랬습니다. 저는 전도 현장 가면 눈물 흘리고 예수님 영접하는 경우도 있지만 굉장히 이단 사상에 빠진 사람, 굉장히 중독에 빠진 사람, 그분 만나고 많은 답을 찾아내요. 아, 세상이 이렇게 죽어가는구나. 세상이 이렇게 중독에 빠져 있는 거구나. 그 답을 찾아내면서 내 안에 있는 복음이 얼마나 가치가 있는지. 오늘 하나님이 내가 가는 현장에 계획이 있습니다. 그 계획에 따라서 만나고 오고 가는 중에 하나님은 시간표에 따라 열매를 주시거든요. 편안하게 전도를 누릴 수 있습니다, 우리는. 그래서 답 찾는 기쁨을 꼭 누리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뜻과 계획을 찾지 않고 말이 많은 성도들이 있죠. 저도 예전에 그랬고 렘넌트 일곱 명이 이런 답을 찾아냈거든요. 특히 요셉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요셉. 꿈은 무의식의 반영이라고 하는데 요셉이 붙잡은 언약이 뇌에 각인되고 영혼에 각인되고 그래서 꿈으로 나타난 거거든요. 그리고 그 꿈이 현실이 된 것입니다. 요셉이 붙잡은 그 꿈이 얼마나 위대한 꿈인 줄 아십니까? 해와 달과 별들이 절하는 꿈, 우주가 절하는 꿈. 칠 뒤에 동그라미 스물두 개, 칠조 곱하기 백억 개, 이게 우주의 별의 숫자라는데 어떻게 셀렸는지 모르겠어요. 어쨌든 바다의 모래보다 열 배가 많은 게 별인데 그 해와 달과 별이 절하는 꿈을 요셉이 받았다니까요. 그게 나타났죠, 현실로. 그래서 요셉은 하나님 주신 이 답을 찾았, 찾으니까 형들이 하는 소리가 사실 불쌍하게 여길 그런 소리였죠. 인본주의 소리고 사실은 대꾸도 할 필요 없는 소리였는데 창세기 사십오 장 오 절에 다윗이 이런 고백합니다. 당신들이 나를 이곳에 팔았다고 해서 근심하지 마소서, 한탄하지 마소서. 하나님이 생명을 구원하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나이다. 해와 달과 열한 별이 절하는 꿈을 가진 요셉은요, 형들의 말이 뭐 그렇게 신경 쓰이지 않았겠죠. 언약 성취를 고백한 것입니다. 여러분, 렘넌트 일곱 명은 모든 일에 있어서 하나님의 뜻과 계획을 찾은 것이거든요. 이때 감사가 나오는데 내 속에서 나오는 이것이 기쁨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되면 범사에 감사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 기쁨을 여러분 찾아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뜻과 계획이 뭐냐? 히브리서 십일 장 삼십팔 절, 이런 사람은 세상이 감당하지 못하느니라. 그들이 광야와 산과 동굴과 토굴에 유리하였느니라. 여러분, 정확한 언약 가진 자를 이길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인본주의는요, 쓰면 쓸수록 본인에게 손해입니다. 본인에게.
그 다윗이 늘 고백했잖아요. 자기 함정에 자기가 빠지게 하시고 자기 꾀에 자기가 빠지게 하시고, 다 헛것입니다, 여러분. 오직 언약을 붙잡고 하나님의 정확한 뜻과 계획을 찾아서 기도하는 증인 되시기 바랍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십구 절, 이 초대교회 전도자들을 죽이려고 하니까 도망가서 흩어져야 할 것 아닙니까? 근데 그때 이 시대에 가장 중요한 답을 찾았거든요. 그래서 위기, 핍박 하나님이 주신 것입니다. 하나님이 주신 것. 또 감당할 수 있기 때문에 주신 것이고 능히 감당할 수 있고 감당치 못하면 피할 길을 여시는데, 우리 교회에 주어진 이 상황이 가장 큰 축복이라는 것이 위로가 아니라 하나님이 하시는 역사고 큰 응답이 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사도행전 십일 장 십구 절의 증인들이 어떻게 깨달았냐면, 우리가 하도 선교하지 않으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핍박을 통해서 흩으셨구나. 이거 깨닫고 한 번도 전해지지 않은 헬라인에게도 최초로 복음이 딱 전해졌잖아요. 그래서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문제, 위기, 사건 전부 다 기도 제목입니다. 우리가 머리 나쁜 줄 알고 하나님이 그 상황 속으로 몰아넣으셔서 그 속에서 우리 눈을 열어서 기도 제목을 찾게 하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위기 속에다가 몰아넣어서 하나님이 응답하실 부분을 발견하게 하시는 거거든요. 그렇게 보시기 바랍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모든 상황이 하나님의 기도 제목이고 하나님이 응답하실 부분을 발견하는 절호의 찬스입니다, 여러분. 이 축복을 꼭 누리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게 서론인데 본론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모든 것 속에서 나를 치유하는 기쁨을 찾아내시기 바랍니다. 문제가 올 때 여러분, 저 문제를 통해서 나에게 굉장한 하나님의 형상이 살아나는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요, 정확한 답이 나오죠. 정확한 답. 흐름이 보이고 미래의 답이 나오기 시작합니다. 성도들이 대부분 이 축복을 모르고 살아갑니다, 여러분. 진짜 이것을 누려보시면 하루하루가 굉장해지는 것이죠. 문제 속에서 기쁨을 느낄 만한 답을 찾는 게 기도거든요. 저는 한 주간 계속 새벽 예배 때 강조했던 말씀이 있습니다. 마태복음 육 장 십 절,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하늘에서 이루어진 뜻을 찾는 기쁨, 하늘의 뜻 찾는 기쁨, 보좌의 뜻을 찾는 기쁨. 그 뜻을 찾았다면 땅에서 반드시 이루어지죠. 만약에 이것을 막는 게 큰 산이라면 스가랴 사 장 칠 절, 큰 산아 네가 무엇이냐, 네가 스룹바벨 앞에서 평지가 되리라.
이것을 막는 것이 어떤 세력이라면 사무엘상 이 장 십 절 여호와를 대적하는 자는 산산이 깨어질 것이라. 하늘에서 우레로 그들을 치시리로다. 하늘의, 하늘 뜻, 보좌의 뜻을 붙잡은 모세의 지팡이는 홍해를 갈랐고, 하늘의 뜻, 보좌의 뜻을 붙잡은 언약궤가 지나가는 자리에 요단 강물이 끊어졌습니다. 여리고가 무너졌습니다. 그 어떤 것도 막을 수가 없어요. 평지가 되고 가루가 되고 먼지가 되고 바람 앞에 겨가 되고 다 날아가 버리게 되는 겁니다. 천하 무적이 아니라 절대 무패, 절대 필승이죠. 하늘의 뜻, 보좌의 뜻을 여러분이 찾는 축복 속으로, 기쁨 속으로 들어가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이것을 알려주시는 분입니다. 그래서 말씀을 주시고 예배를 주시고 그러거든요. 전체 메시지를 통해 방향을 찾으시고, 강단 말씀을 통해 한 주간의 말씀 붙잡으시고, 기도 수첩을 통해 오늘 내게 주시는 말씀 붙잡아 보시기 바랍니다. 이 뜻을 찾으면 바로 하나님의 기적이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개미 한 마리 지나가는데 밥을 엄청난 노력으로 지나가는데 밥, 밥 한 조각 떠서 던지면 개미 입장에서는 기적이도, 기적이지만 내 입장에서는 아무것도 아니에요. 하나님은 그렇게 하십니다. 하나님이 지구야 스스로 돌아라, 지구야 태양 주변을 스스로 공전해라, 자연법칙 만들어 놔놓고 어디 휴가 간 분이 아닙니다. 지금도 말씀으로 만물을 붙들어 주고 계시고, 하나님은 지금도 마음 먹으시면 우주를 재창조할 수 있습니다. 지금 살고 있는 우주를 없앨 수도 있고 지구를 백 개도 만들 수 있고 그렇습니다. 지금도 지금 이 현재 세계에 새로운 창조로 기적으로 역사할 수 있, 있다니까요. 그래서 홍해 갈라진 게 기적이라고 하지만 그 하나님이 개입하시는 사건 보세요. 하늘 뜻, 보좌의 뜻을 붙잡은 팔십 세 노인을 아무도 막을 수가 없었습니다. 여러분 개인에게도 우리 교회도 하나님이 이런 역사 주실 줄 믿습니다. 그 응답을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 모든 현장에서 치유 증인의 답을 찾아내는 기쁨을 누리시기 바랍니다. 창세기 이 장 칠 절, 생기를 불어넣을 수 있는 치유받고 전달하는 사명, 이 사명을 누리시기 바랍니다. 출애굽기 삼 장 일 절에서 이십 절, 너는 왕에게 피제사 드리러 간다고 말해라. 내가 능한 손으로 함께하겠다. 모세가 깨달았는데 그때부터 역사가 시작이 됐죠. 전 한 주간 복음을 생각하면서 너무 감사한 거 있죠. 예수님이 땀방울이 핏방울이 되도록 기도했잖아요. 그게 겟세마네 기도입니다. 육신을 입으신 그리스도가 얼마나 고통스러우셨는지, 이 잔을 내게 옮기시옵소서. 짧지만 너무나도 강력한 기도했는데 아버지 뜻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그리고 피 삼분의 일을 채찍 맞으면서 다 쏟아서 신체 기능이 완전히 붕괴됐는데 여섯 시간 동안 질식할 만큼의 고통 속에서. 그러다가 요한복음 십구 장 삼십 절 속죄선언 다 이루었다. 이것이 희생제사의 완성입니다. 마태복음 팔 장 십칠 절 우리 연약한 것을 친히 담당하시고 병을 짊어지셨도다. 예수님이 흡수하셨다니까, 자기 몸에. 예수님이 모든 인류의 고통과 우리의 문제를 다 몸에 흡수해버렸다니까요. 그리고 십자가 지듯이 우리의 병을 짊어지셨다니까요. 예수님의 십자가는 내 문제가 못 박힌 십자가라니까요. 예수님의 십자가는 우리의 모든 죄와 저주를 못 박은 십자가라니까요. 십자가 정말로 바라보는 사람 앞에는 어떤 고백이 나오냐? 나의 마음의 모든 고통 사라져. 오늘 믿고서 내 눈 밝았네. 참 내 기쁨 영원하도다. 착각을 하라는 게 아니라 주님이 다 가져가셨습니다. 내 것이 아니라니까요. 책임 회피가 아니라 주님이 다 가져가시고 담당시키고 옮겨가셨다니까. 사단의, 사단이 주는 제일 불신앙이 뭐냐? 내 것이라. 그 문제가 내 것이다. 내가 뭐 하려고 해요. 그게 사단의 제일 전략입니다. 속지 마시고 주님이 다 끝냈다. 오늘 정말 짧게 짧게 이 생각하는데 마음의 부담이 다 사라지더라니까요. 그래서 요한복음 팔 장 삼십이 절이 이해되더라니까요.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그리스도 생각하면 자유가 옵니다. 그 문제를 다 끝내셨기 때문에. 여러분이 고민할 필요 없고 고생할 필요 없습니다. 그리스도께서 해결하셨다니까요. 정말 누리시기 바랍니다. 치유의 증인. 제가 예전에 뭐 입술이 텄는데 항생제를 발라도 안 되고 오만 때만 연고를 발라도 안 되는데, 또 말씀드리네요. 아시클로버 바이러스제 바로 없어지는 거 있죠. 그럼 우리 교회 권사님 중에 한 열 분 정도가 전화 왔다니까요. 목사님, 그 연고가 뭐죠? 제가 그 연고 만든 사람도 아닌데 증인됐습니다. 아시클로버. 바로 치유가 딱 일어나더라니까요. 우리가 복음 누리면 당연히 치유 증인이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끝내셨구나. 그 보혈, 그 능력 믿어. 그 어떤 것도 이길 수가 있다니까요. 그래서 저는 정말로 말씀드리는 게 문제가 문제 아닙니다. 여러분, 전부 다 발판이 된다니까요. 우리 교회 완전 발판이 될 것입니다. 베드로전서 오 장의 십 절, 십 절 말씀 보면 친히 너희를 온전케 하시고 강하게 하시고 터를 견고하게 하시리라 그랬습니다. 터를 견고하게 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이. 예레미야 삼십삼 장 말씀 봐도 너의 성읍이 열방 앞에 기쁜 이름이 되게 하겠다. 그것 때문에 감옥에 집어넣어서 기도하게 하신 거잖아요. 그래서 위기는 위기가 아닙니다. 최고의 축복된 현장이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다 그렇게 하나님이 바꾸세요. 그래서 복음은 뭡니까? 모든 문제 해결이다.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 이게 결론 아닙니까? 그러니까 복음 누리는 사람은 기쁜 거예요. 정말 모든 문제 다 해결하셨구나. 점점 짐이 가벼워지는 것입니다. 그리스도께서 해결하셨기 때문에. 이 치유의 증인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에스겔서 삼십칠 장 일 절 십 절, 마른 뼈들이 살아나겠느냐? 하나님이 질문하셨을 때 에스겔이 주 여호와여, 여호와께서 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말씀과 생기를 불어넣어라. 말씀을 불어넣고 완전히 살릴 수 있는 복음의 메시지에 생기를 불어넣어라. 오늘도 제가 오전에 다락방 갔는데 미용실이거든요. 권사님 계시는데 미용실. 손님이 네 명 있는데 말씀 안 들을 수 없는 상황이죠. 절대, 절, 절대 상황입니다. 말씀 안 들을 수 없는. 저는 권사님에게 얘기한 것 같지만 그 어르신들한테 다 했거든요. 어떤 메시지 했냐? 장례 예배 메시지 했습니다. 저는 장례 전문가거든요. 그냥 바로 왜 인간이 소천했다 그러냐? 왜 돌아가셨다 그러냐? 죽었다 하면 되지. 그거부터 시작해가지고 사실적인 복음 딱 전거했는데 네 명이 다 예수님 영접할, 저 영접할 줄 알았습니다. 나는 오늘 내 장례식 예배 인도한다라는 마음으로 했거든요. 바로 복음이 들어가고 생기가 들어가고 살아나는 거죠. 이 권사님이 명단이 있는데 계속 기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다 그 응답 확인하고 있을 줄 믿습니다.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 보면 제가 늘 얘기하잖아요. 천국, 생명수. 그 생명강이 에스겔서 사십칠 장 이 보좌로부터 성전에서 흘러가는 물이 들어가는 곳마다 다 살아났었잖아요. 사도행전 이 장 사십이 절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강단 말씀 따라. 저는 제 기억에 손꼽는 전도 캠프 간증 보면 전부 다 강단 말씀 따라간 분들의 간증이라니까요. 여러분 정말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 눈에 안 보이는 치유되어지는 기쁨을 찾아내시기 바랍니다. 진짜 응답은 눈에 안 보이게 오거든요. 영, 혼, 육 말씀으로 완전히 살아나는 응답. 우리 오장육부, 자율신경, 척추, 뇌, 마음, 생각, 영혼. 하나님은 우리 인간을 영으로 만든 것도 아니고 육으로 만든 것도 아니고 영적인 존재로. 영적인 존재라니까요. 이게 말씀으로 완전히 살아날 수가 있죠. 이 축복을, 눈에 안 보이는 응답을 확인하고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이때부터 뭐냐? 영적인 문제가 없어져 버리죠. 필요가 없어집니다, 여러분. 빌립보서 삼 장 팔 절, 모든 것을 해로 여기고 배설물로 여김은 이랬죠. 필요가 없어집니다. 그게.
영적인 문제는 어떻게 해결하느냐? 진짜 하나님의 뜻과 계획 찾는 기쁨, 이런 축복을 계속 누리다 보면 어느 순간에 없어지죠. 그게 진짜입니다. 그래서 아, 믿음이 내가 믿습니다 해서 해결된 게 아니라 하나님이 내게 이런 역사를 주셨구나 간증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이 답을 찾아내면 너무나 기뻐집니다. 이 응답 누리시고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간 주신 말씀 붙잡고 합심해서 기도하시겠습니다.